전부 효자야. 효자기 때문에 효에 대한 거를 제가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요 효자고요. 요 가사말을 가만히 들으셔야 돼요. 가사말을 네, 감상합시다. 천지신 하나 되어 이내 일신 탄생하니 무생무육 그 은혜는 하늘같이 높건만은 청춘 남녀 많은데도 효자 효부 드물구나. 착한 자식 악한 자식 골라 낳는 부모 있나. 출가하는 딸아이는 시부모를 싫어하고 결혼하는 아들 녀석 살림나기 바쁘거나 제 자식이 장난치면 싱글벙글 웃으면서 부모님의 앓는 소린 듣기 싫어 외면하네. 자녀들의 대소변은 손으로도 주무르나 부모님이 흘린 침은 더럽다고 멀리하네. 과자 봉지 들고 와서 아이 손에 쥐어주나 부모 위에 고기 한 근 사올 줄을 모르도다. 강아지가 병이 나면 가축병원 달려가나 늙은 부모 병이 나면 노환이라 생각하네. 열 자식을 키운 부모 하나같이 키웠건만 열 자식은 부모님을 하나같이 싫어하네. 자식 위에 쓰는 돈은 한도 없이 쓰건만은 부모 위에 쓰는 돈은 한두 푼도 아깝다네. 자식들을 데리고는 바깥 외식 자주 하나 늙은 부모 모시고는 외식 한 번 힘들거나 재산 모아 자식 주면 그 재산은 어디 쓰나 사람 나고 돈 나왔지 돈 나오고 사람 나나.
내 자식이 소중한데 너는 자식 아니더냐. 너도 늙은 부모 되면 애구지고 슬은지고 아들 있고 딸 있는데 독거 생활 웬 말인가. 늙은 것도 원통한데 천대받고 말세받네. 젊어서는 늙은 모습 볼 수 없어 방관하고 늙어서는 한숨 짓고 후회하며 단식하네. 가는 세월 못 잡으며 오는 백발 못 막는다. 백발 보고 웃지 마라. 너도 백발 되느니라. 왔다 가면 그만인걸 왜 이리도 서러울까. 인생 백년 못 사는데 천년 사는 근심하고 살아생전 두려워하고 죽고 나면 효심 날까. 예문 갖춰 부거내고 조문 받고 부주반해. 그대 몸이 소중거든 부모 은덕 생각하고 내 부모가 소중하면 시부모도 소중하다. 부모님이 죽은 후에 효자나고 효부나네. 가신 후에 후회 말고 살아생전 효도하세. 내 인심은 쓰지 않고 남의 인심 타박하네. 버리고 갈 인심이면 선심이나 쓰고 가세. 버리고 갈 재산이면 좋은 일 좀 하고 가지. 우리 인생 한 번 가면 우미 돋나 싹이 나나. 나의 흉은 천가지니 남의 흉은 보지 마라. 이 세상에 그 누구가 선남선녀 아니든가. 악한 일은 하지 말고 좋은 일만 하고 가세. 생각하고 말을 하고 생각하고 행동하라. 네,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갑자기.